지면을 누르고 있다가 팔이 들어와요. 몸 안으로 들어오면 연결된 걸 가지고 오른 발바닥에서부터 옆쪽으로 차주는 거예요. 타겟 쪽으로. 자, 그렇게 되면 이 라인 따라, 결 따라 그대로 나가지기 때문에 팔이요, 중간에 변화 없이 앞쪽으로, 타겟 쪽으로 이렇게 던져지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선수들이 이제 치는 걸 보면은 divot가 날 때 공 앞쪽으로 나죠. 당연히 좋은 divot는요. 근데 자, divot에서 아마추어랑 가장 큰 차이는 선수들은요, 공 앞쪽으로 얇고 길게 난다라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우리가 양잔디에서 공을 칠 때 어떻게 되면 공 앞쪽으로 아무리 divot가 나도 돈가스 막 이만큼 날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좋은 거 아니에요. 좋은 게 아니고, 자, 선수들은 웨지 같은 샷 말고요, 미드라인 정도 칠 때는 공 앞쪽으로 얇고 긴 divot가 형성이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느낌이에요. 느낌적으로 이 페이스 면에 공이 굉장히 오래 붙어 있다가 날아가는 형태로, 공이 맞고 나서 바로 내가 탁 들어 올리는 개념이 아니라 공이 페이스면에 오래 붙어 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정말 좋은 컨택이 났을 때는요. 자, 결국에는 맞고 나서 recocking이라고 그러죠. 맞고 나서 내가 얼마나 recocking이 빨리 안 되냐, 빨리 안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빨리 안 되고 그대로 내가 나가줘서 최대한 늦게 내가 recock이 돼야지만 그러한 느낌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팔이 앞쪽으로 이제 뻗어지면서 길게 리드가 되려면 팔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하체를 이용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방법이 뭐냐면, 첫 번째, 일단은 백스윙 들었어요. 자, 백스윙 top에서 일단, 자, 팔이 내 몸통 안으로, 팔꿈치가 내 몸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여기까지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데, 오른쪽 발바닥에서 지면을 이렇게 누르고 있죠. 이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팔이 일단 들어와요. 몸 안으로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데, 여기서 프로들은 이 오른발의 지면을 타겟 쪽으로, 옆쪽으로 차준다라는 거예요. 대부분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시냐면 오른쪽 골반이 위쪽으로 펼쳐지면서 이렇게 일어나는 동작이 나와요. 자, 이 느낌이 마치 폭발이 되는 느낌으로 따라하는 분들이 있는데 하시면 안 되고, 말 그대로 진행 방향이겠죠. 타겟 방향으로 팔이 들어온 다음에는 옆쪽으로 발바닥을 밀어주고 차주면은 마치 내가 준비를 하고 있다가 달리기를 할 때처럼, 튀어나갈 때처럼 지면을 내가 박차고 타겟 쪽으로 던져지는 힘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거는요, 오른발을 위쪽으로 차는 거랑은 정말 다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다운스윙이 들어오면서 오른 발바닥이 이렇게 옆쪽으로 옆쪽으로 차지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돌아가는 거거든요. 대부분 이 느낌을 어떻게 따라 하시냐면 점프하듯이 따라 하세요. 절대로 이렇게 위쪽으로 내가 이거를 올리라는 게 아니고 지면을 박차는 힘은 지면을 누르고 있다가 팔이 들어와요. 몸 안으로 들어오면 연결된 걸 가지고 오른 발바닥에서부터 옆쪽으로 차주는 거예요. 타겟 쪽으로. 자, 그렇게 되면 이 라인 따라, 결 따라 그대로 나가지기 때문에 팔이요, 중간에 변화 없이 앞쪽으로, 타겟 쪽으로 이렇게 던져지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백스윙 top에서 생각해야 될 거는 오른쪽 팔꿈치랑 오른쪽 골반이에요. 두 개가 뭐 따로따로 놀면 안 되기 때문에 오른 팔꿈치랑 오른쪽 골반이 만약에 만났어요. 두 개가 위치적으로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기다렸어. 여기서 만났다면은 그 다음에는 지면을 오른발에서 옆쪽으로 차주면서 앞쪽으로 던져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면을 이용해서 앞쪽으로 결 따라서 그대로 던져주기 위함이거든요. 자, 이렇게 던져주게 되면은 의도하지 않아도 제 손목을 보시면 알겠지만 어떻게 되냐면 안 꺾여요. 꺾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대로 결 따라 나가지면서 그 다음에 팔로스루가 넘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피니시까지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recocking, 당연히 늦게 recock이 되면서 길어지는 팔로스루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거를 팔을 멀리 보낸다고 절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오른발 보세요. 지면을 옆쪽으로 차주는 거예요. 오른발을 발바닥에서 옆쪽으로 차주면서 보시면 알겠지만 손목의 움직임에서 이렇게 힘이 빠진 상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느낌으로 내가 손목이 쓰여질 거라는 겁니다. 자, 대신에 이러한 스윙을 하려면 당연히 손목 힘도 빠져 있고 이 구간, 임팩트 구간에서 내가 이렇게 낚아채듯이 칠 줄 알아야 이러한 스윙을 할 수 있는 겁니다.